하드웨어 정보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제 앞에 CANON Pixma 장치가 있습니다. CANON Pixma MG2550입니다. 이제 이 장치에 종이를 넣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보시다시피 정말 간단합니다. 여기 종이 트레이가 있고 여기에는 프린터에 넣을 수 있는 종이 크기가 있습니다. 보시다시피 여기 A4 크기, B5, A5가 있습니다. 5에서 7, 9에서 4, 그리고 봉투 크기도 있습니다. 보시다시피. 그리고 여기 회색 플라스틱 요소가 있습니다. 우리는 여기에 삽입된 종이 트레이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A4를 넣고 싶다면 A4 크기로 조정해야 합니다. 그리고 A4 용지 카드를 넣으면 됩니다. 아마도 우리는 공간을 좀 만들어야 합니다. 그리고 멋지네요. 그게 전부입니다. 이제 A4 용지를 사용하여 인쇄할 수 있습니다. 종이를 사용하면 복사도 하고 인쇄도 하고 무엇이든 할 수 있습니다. 좋아요. 그게 전부입니다. 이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다음에 또 만나요.